하루 24시간 못 자면 너 뇌는 술 마신 것처럼 느려지고 기억력, 판단력, 반응 속도 전부 바닥나. 말도 좀 꼬이고 집중은 안 되고 운전이나 중요한 결정을 하는 건 진짜 위험해. 36시간 못 자면 몸 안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폭발적으로 올라가고 혈압도 쭉 올라. 기분은 예민해지고 작은 일에도 짜증이 폭발할 거야. 눈은 떠 있는데 머리는 안 돌아가고 집중하려 해도 정보가 머리에 안 들어와. 48시간 못 자면 여기서부터 진짜 무섭다. 마이크로슬립이라고 눈 뜨고 있는데 뇌가 몇 초씩 꺼져버려. 그 순간 기억도 안 나고 운전하다 이러면 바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. 72시간 못 자면 이제 환각이 보이거나 없는 소리가 들리고 생각이 이상하게 꼬이기 시작해. 현실감이 사라지고 감정은 불안정해져서 화나거나 울컥하기 쉽지. 결론? 잠은 사치가 아니라 필수야. 내 뇌랑 몸이 매일 리셋되는 시간이라고. 그러니까 오늘부터는 제때 자고 건강 지켜. 이런 건강 꿀팁 놓치지 말고 구독 꾹 그리고 좋아요도 꼭 눌러줘.